여러분, 저는 지금 대전이 아닙니다. 일단 옆에를 보세요. 뒤에 완전 꽉꽉 찼어요, 차가. 저는 지금 판교에 왔습니다. 판교. 제가 판교에 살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사를 온 거고요. 자세한 건 이따가 말씀드리기로 하고 일단은 입소 절차를 밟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라가 볼게요. 통잡 투어 하러 가기. 취향대로 머무는 집. 귀여워. 와, 뭐야. 와, 대박. 잘 들어왔습니다. 전화로 물어보고. 뭐야? 무슨 엘리베이터 타는 데가 이렇게 좋아요? 신기해. 와, 사진으로만 봤던 그 라운지예요, 여기가. 헉, 진짜 좋다. 짜란. 오, 아주 전신 거울이 큼지막하게 있네. 너무 좋다. 너무 좋아요. 아니, 생각보다 되게 넓어요. 너무 넓지 않아요? 헉, 엄청 넓다. 오, 화장실도 콘센트도 있고 샤워 부스도 너무 깔끔하고 우리 집보다 훨씬 좋다. <laughs> 그래서 여기 이렇게 주방, 수납 공간이랑 세탁기도 있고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이게 냉장고. <gasps> 와, 집에 있는 냉장고보다 훨씬 커. 와! 아니, 사실은 제가 조금 딱 하나 아쉬운 게 있다면, 제가 이제 진짜 조사를 엄청 많이 해가지고 다 아는데 이게 A타입이고 B타입이 있어요. B타입은 창밖이 완전 숲 뷰거든요, 숲. 그래서 진짜 그 방이 너무 멋있어서 그 방을 사실 가고 싶었는데 제 방은 여기로 정해져 있대요. 아무튼 이런 방인데 생각보다 엄청 넓네요, 지금. 이불이랑 베개는 대여를 한 달 동안 해주시는 거고, 책상 같은? 아, 이게 서랍인가? 너무 좋다. 행거도 있고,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수납장이 또 안에 엄청 많네요. 침대 옆에도 뭔가 수납할 수 있고, 이게 이제 밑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침대. 그리고 제가 진짜 딱 들어와서 좋았던 거는 인터넷에서 봤을 때는 방에 의자가 없는 거예요. 이런 책상만 있고. 아, 그래서 의자가 없으면은 내가 방에서 일을 못할 수도 있겠다. 의자를 가져가긴 좀 힘드니까 그 생각을 했는데 여기 딱 의자랑 테이블까지 있어요. 사실 조명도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조명이 있어. 아, 그리고 무선 충전기 챙겨와야 되나 했는데 무선 충전기 있네. 대박. 콘센트까지 있어.
여기는 이런 view예요. 파미어스몰 이렇게 쓰여있는데 여기랑 연결되어 있대요. 그러니까 몰이 있는 거예요, 집에. 네, 여러분 일단 제가 여기를 어떻게 오게 됐는지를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 유튜브에 옆집형이라는 채널이 있어요. 그 채널이랑 디어스판교랑 같이 해서 이벤트를 한 거예요. 그래서 한 달 살기 할 사람을 뽑는다 해가지고 이제 제가 봤는데 오피스텔이 너무 이쁘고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 살아보고 싶다 이런 가벼운 마음으로 신청을 했어요. 근데 이제 옆집 형님 채널이 엄청 큰 채널이라서 뭐 안 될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당연히. 갑자기 저 제주도에 있는데 딱 당첨됐다고 문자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은 되게 당황했어요. 나 판교 가서 뭐 하지? 이 생각이 딱 들어가지고 당황을 한 거예요. 하다가 이제 다시 한번 오피스텔 쫙 살펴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는 가야겠다 이러고서 바로 간다고 이제 답장을 하고 오늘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월세가 엄청 비싸더라고요. 130만 원인가? 되게 비싸요. 그거랑 이제 보증금이 이제 원래 있는데 저는 보증금이랑 월세는 안 내는 거고 관리비랑 커뮤니티 이용료 뭐 이 정도 명목을 해서 그냥 몇십만 원 <laughs> 아까 이제 냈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비용만 내고서 한 달 동안 사는 이벤트에 당첨이 돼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여기로 온 거는 여기가 너무 좋아서 약간 호캉스 느낌으로 지내고 싶다는 거랑 가장 큰 이유는 제가 올해 목표가 새로운 경험 많이 해보기라고 했잖아요. 여기 오면은 또 엄청 새로운 경험이잖아요. 왜냐면 제가 20살 때만 서울에 이제 살고 그 이후로는 쭉 대전에 살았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좀 약간 수도권에 와서 또 살아보면서 새로운 곳에 사는 그런 변화랑 또 여기 오면은 좀 새로운 사람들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 그리고 이제 위쪽에 사는 친구들이나 뭐 지인들도 만나고 아무튼 좀 새로운 경험하려고 왔습니다. 짐을 한가득 쌓았잖아요. 아, 짐을 옮기러 가봅시다. 아, 이쪽이 숲view구나. 지금 초록초록하진 않네. <laughs> 아무튼 여기가 세대가 이렇게 엄청 많아요. 진짜 많죠. 여기도 엘리베이터 타는 데가 왜 이렇게 예쁜 거야 도대체? 여기는 4층 엘베 타는 데. <laughs> 진짜 귀엽죠? 라운지 투어를 받았어요. 여기는 화장실. 우와, 화장실도 진짜 좋죠. 너무 좋아. 이제 제가 제일 궁금했던 운동하는 곳. 아, 이게 수건이구나. 수건이 신기하게 생겼네. 인바디 재는 것도 있네요. 뭔가 다이어트 자극 멘트들. 거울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제가 필라테스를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혼자 필라테스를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지만 유튜브 보면서 한번 해보려고요. 덤벨 같은 것도 있고 이것저것 소도구, 캐틀벨도 있고 하네요. 운동 맨날 해야지. 폼 롤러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사무용품 쓸 수 있는 곳. 그래서 이런 사무용품들 있고 이런 프린터기도 있고. 여기는 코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장치가 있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이렇게 완전 암막이라서 쉴 수 있는 곳이래요. 불 켜졌다. 너무 좋은데. 라흐마니노프 에다가 이렇게 CD 플레이어랑 헤드셋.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여기는 이렇게 진짜 좋다. 진짜 좋죠. 여기 좀 조용하게 쓸 수 있는. 여기는 예약해서 쓸 수 있는 미팅룸이래요. 너무 좋죠? 진짜 짱 좋다. 이렇게 노트북도 연결할 수 있고 저기는 열면 칠판이 있대요. 그리고 여기는 세탁할 수 있는 곳인데 위에는 건조기래요. 옷 다릴 거 있으면 여기 와서 다리면 된대요. 안 그래도 다리미를 챙겨야 되나 했었는데 여기는 반신욕 하는 곳. 수건이랑 아로마 이런 거 있고 반신욕기가 이렇게 쫙 있고 여기는 안마의자가 있어요. 이걸 꼭 해봐야지. 여기가 이제 무비 룸. 그래서 넷플릭스랑 디즈니 볼 수 있대요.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예약해서 쓸 수 있는 무비 룸. 여기 딱 왔는데 여기 왜건이 있길래 빌렸어요. 쓰면 된대요. 왜건이 엄청 작네 생각보다. 지금 한 두 번 더 와야겠는데? 세 번 왔다 갔다 했어요. 한 달 살기인데 짐 이거 맞아? 저는 진짜 too much한 인간인 것 같아요. 아니, 짐이 왜 이렇게 많냐면 세제, 행주, 휴지, 고무장갑 이런 거 다 가지고 왔어요. 왜냐면 집에 잔뜩 있는데 여기 와서 또 사면은 아깝잖아요. 최대한 안 살려고 진짜 수세미 2개 남은 거부터 해가지고 다 챙겨와가지고. 근데 너무 배고파요 지금. 왜건 돌려주고 여기 와이파이 되는지도 좀 물어보고 그러고 와서 짐 정리 좀 하면서 뭐 좀 먹어야겠어. 너무 배고파.
혹시 방에 와이파이 되나요? 없어서 여기 라운지 거 쓰셔야 돼요. 인터넷이 안 된대요. 따로 설치를 해야 된다는데 제가 지금 한 달 사는데 <laughs> 인터넷 설치해서 쓰는 건 준정내야 되는데. 침구부터 놔볼까? 와. 이거는 이렇게 쓰고 나갈 때 이대로 반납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고 보니 살 게 많다. 여기 쓰레기 봉지도 있어야 되고. 일단 뭐 좀 먹고. 너무 배고파. 제가 먹을 것도 많이 싸와가지고 내가 진짜 집에 있는 양파까지 다 들고 왔어. 이런 즉석식품은 있는 거 다 갖고 왔어요. 소면이랑 당면까지 챙겨왔어. 라면을 하나 끓여 먹을까요? 아니면은 컵라면을 먹을까요? 간단하게. 집에 있는 <laughs> 양배추랑 달걀까지 챙겨왔거든요. 달걀을 넣고 라면을 끓여서 먹읍시다. 오, 달걀 넣는 곳이 있네요. 냉동 도시락이 한번 사가지고 가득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오면 아무래도 집에서만큼 못 해먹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돌려 먹으려고 이거 다 가져왔거든요. 근데 저 벌써 이렇게 먹는 거 보니까 별로 못 먹을 것 같진 않긴 하네요. <laughs> 여기 와서 제가 기대하는 바가 있잖아요? 그중에 살 빠지는 것도 포함이에요. 여기 오면 아무래도 집에서만큼 많이 못 먹지 않을까. 그리고 아무래도 약속도 더 훨씬 적을 테고. 그래서 살 빠지는 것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책 읽는 거. 제가 책을 몇 권을 가져왔는데 어딨지? 3권 가져왔는데요. 진짜 이거 3개 다 되게 오래됐어요. 특히 이 책은 저 이모가 2016년에 <laughs> 사준 거거든요. 근데 단 한 장도 안 읽었어요. 단 한 장도. 책을 너무 안 읽어가지고 읽으려고 3권을 가지고 왔습니다. 꼭 읽을 수 있길. 진짜 캠핑용품들을 너무 요긴하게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캠핑할 때 쓰려고 샀던 범랑 식기들 이렇게 싹 갖고 왔거든요. 너무 쫄았다. 아, 계량컵 가져올까 말까 하다 안 가져왔는데 제 라면물 잘 못 맞추거든요, 사실. 아씨, <laughs> 물을 좀 부어야겠는데? 와, 여기 와서 처음 먹는 밥. 김치 없이 못 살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반찬통 2개 담아왔어요. 아, 고생했다. 아, 맛있다. 역시 간단하고 맛있게 먹기에는 라면을 따라올 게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라면 바닥까지 싹싹 다 긁어먹고 정리를 한바탕 다 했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컴퓨터, 캘린더, 그리고 <laughs> 유일하게 좀 쓸모없는데 챙겨온 거라 해야 될까? 조명. 저 집에서도 혼자 거의 안 켜는데 그냥 뭔가 여기 오면은 적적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혹시 몰라서 그냥 이렇게 보려고 오로라 조명을 챙겼고요. 장식장이라 해야 되나? 이쪽에는 이제 위에는 제 카메라랑 삼각대랑 촬영하려고 챙겨온 거? 그리고 이제 밑에 바닥에는 충전 용품들. 일단 콘센트가 여기 있어서 그냥 일단 여기다 이렇게 막 늘어놨고요. 지금 막 정리한 거라 아이고, 이건 정리도 안 했네, 여기는. 저는 여기를 화장대로 쓸 계획이어서 다이슨 에어랩이랑 머리끈이랑 이거 배럴들, 그리고 여기 이제 화장품. 그리고 이게 이제 캠핑용 거울인데 딱 이걸 가져오면 되겠다 싶더라고요. 여기 앉아서 화장하려고요. 여기 안에도 뭐 이런 거. 여기는 이제 가위랑 이런 문구류들 꼭 있어야 되거든요. 손톱깎이 이런 거, 줄자, 네임펜, 메모지 이렇게 챙겨왔고, 행거에, 아니 제가 <laughs> 여러분 옷 정리하다가 제가 약간 현타 왔는데 옷을 너무 많이 가지고 온 것 같아요. 그냥 맨날 추리닝 입고 이 안에서 잘 안 벗어날 것 같거든요. 옷을 너무 많이 챙겼어. 니트류 이런 거. 옷걸이가 모질라. 그래서 그냥 이렇게 놔뒀고, 그 다음에 가방, 여기는 모자, 여기도 가방이랑 뭐 비니, 벨트, 그리고 액세서리, 그리고 이제 <laughs> 책, 그리고 신발은 이거는 이제 새 거라서 그냥 여기다가 놨고요. 샤워 가운, 운동할 때 입으려고 챙겨온 운동복들, 냉장고, 그냥 이런 거 마실 것들, 김치랑 그냥 집에서 챙겨온 것들밖에 없죠 지금은. 나 진짜 웃긴 게 냉동실이 꽉 찼어요 여러분. <laughs> 진짜 어이없어. 그래서 가지고 온 건데요. 냉면, 육수, 닭가슴살, 뭐 식빵 얼린 거, 아까도 보여드린 냉동 도시락, 고기까지 갖고 왔어. 만두, 함박스테이크, 불고기, 그냥 냉동실 다 털어왔어요 그냥. 그 다음에 <laughs> 아, 나 진짜 나 좀 어이없는 것 같아. 여기서 이제 아침에 조식을 준대요. 제가 하루에 두 끼 먹으니까 한 달 동안 제가 집에서 갖고 온 것만 먹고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이없어. 여기는 이제 집에서 가지고 온 병이랑 반찬통, 컵 뭐 이런 거. 신발장이 진짜 많아요. 근데 저는 신발을 딱 그냥 이렇게 오늘 신고 온 운동화랑 5켤레 챙기고, 진짜 웃겨. 등산화까지 가져왔어. 그래서 짜라란, 제가 한 달 동안 지낼 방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와서 밖에 구경도 하고 하려고 서둘러서 정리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한번 나가봅시다. 나 여기 진짜 아무런 정보가 없어가지고 여기 1층에 또 스타벅스도 있대요. 아무튼 한번 뭐가 있는지 구경이나 하러 가봅시다. 쓰레기 어떻게 버리는지 보려고 한번 와봤어요. 이렇게 그냥 갖다 놓으면 되는 것 같고, 종량제 봉투, 음식물 쓰레기도 종량제 봉투. 오케이. 이제 쓰레기 봉투를 사러 가야겠다.
저긴 뭘까? 저기 뭔가 상가 같이 보여요. 파미어스몰이구나, 여기가. 식당이랑 오, 영화관. 우와. 혼자 심심하면 여기 와서 영화 보면 되겠다. 집 지하에 영화관이 있어. 물고기 파는 곳인가 보다. 저기는 뭐죠? 거북이? 키즈 체험형 카페래요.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여기가 1층 스타벅스 여기 있다는 거구나. 어머, 마트를 가야 되는데? 아, 저기 편의점이다. 다 그냥 식당이랑 호텔이랑 롯데시네마가 다인 것 같아요. 구경 삼아 마트 좀 가보려고 했더니 여기 가까운 마트가 없는 것 같아요. 마트가 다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필요한 거는 쓱배송 시키면 될 것 같고 편의점에서 당장 필요한 거 사면 될 것 같아요. 이 큰 몰 안에 마트가 없다니. 헐, 귀여워. 밖에 뭐 있나 한번 보고 올까? 아, 귀찮아, 안 갈래. <laughs> 헐, 귀여워. 우와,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Pet with terrace. 와, 너무 좋아 보이는데? 우와, 헐, 드라이룸이야, 설마? 대박. 헐, 미쳤다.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여기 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대박. 우와. 헐. 진짜 좋네. 휴, 웬일이야. 좋죠. 오늘의 해가 지고 있습니다. 아, 오늘 많은 걸 했다. 영상에 찍으려고 부지런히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여기서 이거 영상 찍어달라고도 안 했는데 그냥 제가 찍고 싶어가지고 찍는 거예요. 편의점에서 이거 쓰레기 봉투 3장 사고 음식물 쓰레기 봉투도 사야 되니까 근데 묶음으로만 판다는 거예요. 이게 20장이래요. 그래서 20장? 이랬는데 1,000원밖에 안 해요. 그리고 종량제 봉투도 대전에서는 600 얼마거든요. 여기는 500원이네요. 여기 드럼 세탁기랑 세제 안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세제 하나 샀고 오늘 그래도 왔는데 뭔가 기념하고 싶어서 <laughs> 술 끊었는데 맥주 하나 샀어요. 아, 좋네. 뭔가 좀 쓸쓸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마트가 있으면은 음식들 팔잖아요. 그런 거 맛있는 거 사와가지고 자축하려고 했는데 아, 치킨 시켜 먹을까? 치킨 기프티콘 있는데? 아무튼 대전의 재림이가 판교에 입성을 했습니다. 앞으로 여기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궁금하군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거 아니야?
아니 여러분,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제가 장 보려고 보는데 <laughs> 세상에 여기 쓱배송이 안 되는 거예요. 판교인데 최첨단 엄청난 회사들이 모여있는 이곳에 쓱배송이 안 돼요. 아마 판교가 문제가 아니고 여기가 이제 판교도 뭔가 좀 나뉘는 것 같아요, 구역이. 근데 여기가 제2 테크노밸리인가? 아무튼 잘 몰라요. 저 여기 몰라요. 아무튼 쓱배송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황당해요. 뭐 이것저것 사긴 했는데 쓱배송이 안 되니까 채소라든지 이런 먹을 거는 배송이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기프티콘 BHC 거가 있어서 그거를 이제 자축의 의미로 치킨을 먹어야겠다 이랬는데 그것도 배달이 안 된대. 그래가지고 그냥 냉동식품 있는 거 김치전이랑 만두랑 오렌지 <laughs> 이거 편의점에서 사온 거. 너무 K 밥상 아닌가요 이거? 약간 분위기 있게 스탠드도 여기다 놓고 오로라 조명도 좀 켜볼까? 밖에서 보면 이 집은 뭔가 하겠는데? 배고파. 아우. 이것도 캠핑할 때 쓰려고 샀던 플라스틱 와인잔이에요. 너무 예쁘죠? 아이고, 당 떨어져, 당 떨어져. 아. 벌써 9시 20분이에요, 여러분. 여기 있으면서 어떻게 지내는지 또 꾸준히 영상으로 찍어서 보여드릴 테니까요. 지켜봐 주시고. 저도 이제 혼자 산 지가 오래됐잖아요. 뭔가 첫 자취하는 느낌? 막 이것저것 필요한 거 사고 낯설기도 하고 살짝 뭔가 외롭기도 하고 이런 느낌이 너무 오랜만이라서 되게 풋풋하고 <laughs> 설레는 느낌? 좋아요. 또 내일 조식도 먹으러 갈 거고 이것저것 또 할 거거든요. 내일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판교에 온 첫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
Don't be.